<laughs>
야, 엄마는?
오늘 약속 있다고 나가심.
아빠랑 할아버지도?
어.
아, 배고파. 사랑하는 뚜식아, 나 먹을 것 좀 갖다 줘.
싫은데?
아, 이게 진짜 사랑하는 뚜식이라고 했으면 좀 부탁 좀 들어주지. 아이, 저것도 동생이라고.
아, 왜 상쾌한 주말 아침부터 십인데?
너 배 안 고파?
배고파.
따라와 그럼.
아, 진짜. 아, 뭐 없어.
아, 라면도 없는데.
김치밖에 없는데? 아, 배고픈데.
야, 그냥 배달음식 시켜 먹자.
오케이, 좋은 생각이야.
너 용돈 얼마 남았어?
천오백 원.
뭐? 왜 그것밖에 안 남았어?
누나는?
천 원.
아, 무슨 천 원밖에 없으면서 배달음식을 시켜 먹자 해.
아, 너랑 나랑 합치면 이천오백 원. 라면밖에 못 먹겠는데?
라면밖에라니. 나 라면 넘나 사랑함.
오케이, 할 수 없지. 가서 사와.
컵라면 두 개 사온다.
야, 장난하냐?
아, 왜 뭐?
무슨 컵라면은 컵라면이야. 라면은 봉지라면이지.
아, 이건 또 무슨 소리야. 간편하게 먹는 컵라면이 최고지.
이 못 배운 녀석. 그러지 말고 나는 봉지라면, 너는 컵라면 사와 그럼.
아이고, 봉지라면 언제 끓여. 요 컵라면은 뜨거운 물만 부으면 끝인데.
에이그, 어차피 먹기 시작하는 시간은 똑같거든. 봉지라면은 파도 송송 썰어놓고 계란도 톡 깨넣어서 하나의 요리인데, 가가가 컵라면은 그냥 한 끼 때우기용이지.
참나, 무슨 소리? 컵라면 특유의 이 꼬들꼬들한 면, 계란 안 넣어서 깔끔하게 칼칼한 이 국물.
응? 컵라면은 아무리 날고 기어도 이 봉지라면의 맛을 따라올 수가 없어. 팔팔 끓이면서 면발에 자연스럽게 스며든 이 국물의 맛. 아, 컵라면에는 계란이나 하나 넣을 수는 있고. <laughs>
참나. 그깟 계란 안 넣는 게 훨씬 라면 본연의 맛을 살리거든? 그리고 계란 넣고 싶으면 컵라면에도 넣어도 돼.
아이고, 컵라면에 계란 넣었다가 덜 익은 계란의 국물이 얼마나 탁해지려고. 라면에 들어간 계란은 왜 더 맛있지? 아, 아쉬워, 아쉬워.
등산하고 산꼭대기에서 먹는 컵라면 맛을 누나가 알아?
계곡에서 한바탕 수영하고 먹는 끓인 라면의 맛을 너가 알아?
끝났네.
야, 일억이냐?
왜? 뭐가?
아, 이대로 끝낸다고?
아, 왜? 뭐 또? 어?
밥 말자.
아.
며칠 후,
음, 컵라면 만든 사람은 상 줘야 돼. 삼각김밥이랑 정말 찰떡이야. 아, 어떤 간식도 컵라면을 이길 수가 없어.
어?
어, 뚜식아 안녕. 안녕, 뚜식아.
안녕하세요, 누나들.
뭐하냐? 갈 길 가라.
봐봐, 이럴 줄 알았어. 컵라면 먹는 것 봐. 그치? 컵라면이 더 맛있지? <laughs>
뭔 소리야? 편의점이니까 봉지라면 못 먹어서 어쩔 수 없이 컵라면 먹는 거거든. 뚜순아, 분식집 가서 라면 사 먹자니까 컵라면이 땡긴다며. 아, 야, 야, 야!
거봐. <laughs> 야, 계란 하나 턱 푸는 라면.
며칠 후.
아, 라면은 왜 질리지도 않을까? 음, 이거거든. 봉지라면은 역시 계란이 진리지.
어머야!
하! 봐봐! 역시 라면은 봉지라면이지! <laughs>
아, 그 컵라면 없어서 그냥 하나 끓여 먹은 거거든?
그냥 인정해라!
참나, 자기도 편의점에서 컵라면 먹었으면서 누나나 인정해.
야!
뭐?
너희 또 싸워?
아, 할아버지! 김뚜식이 컵라면보다 봉지라면이 더 맛있으면서 괜히 우기잖아요.
아니거든. 누나야말로 봉지라면보다 컵라면이 더 맛있으면서 왜 우겨?
아, 정말 서로 쓸데없는 주장을 하고 있구나.
네?
가장 맛있는 라면은 컵라면도 봉지라면도 아니야.
그럼 뭔데요?
가장 맛있는 라면은 남이 끓여준 라면이지.
아.
너는 알고 있는가? 제일 맛있는 라면 컵라면 봉지라면 아니란 걸 알고 있는가? 가장 맛있는 라면 남이 끓여준 라면 특히 한 젓가락 빼앗아 먹는 라면. 자, 모두들 라면을 빼앗아 먹어보자. 너는 알고 있는가? 제일 맛있는 라면 컵라면 봉지라면 아니란 걸 알고 있는가? 가장 맛있는 라면 남이 끓여준 라면 특히 한 젓가락 빼앗아 먹는 라면.
컷.
잠깐, 그냥 가지 마시고 이것도 한번 봐주세요. 이건 더 재밌어요.